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겨냥한 무모하기 그지없는 핵전쟁 도발 책동에 미쳐 날뛰는 미제와 남조선 괴뢰 역적들에 대한 치솟는 분노와 적개심이 전국 각지에서 활화처럼 폭발되는 속에 조국보위 성전의 영약 분개에 나선 열혈 청년들의 대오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인민군대 입대, 복대를 열렬히 탄원한 청년들의 수는 십구 일 현재 백사십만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온 나라의 일터와 학원에서 거세차게 타본지는 청년들의 참군 열의는 조국과 인민에 대한 열화의 사랑과 원수에 대한 서리빨치는 증오로 조국 사수전 혁명보위전에서 빛나는 승리와 영예를 떨치려는 영조선 아들, 딸들의 높은 정신세계의 발현입니다. 탄원 모임들이 전국 각지에서 연일 진행됐습니다. 무엄하게도 평양 점령을 제쳐대며 이 땅 위에 핵전쟁의 불구름을 몰아오는 원수들에게 무자비한 징벌의 철초를 내리고 조국 통일대전의 승전포성을 제일 먼저 울려갈 애국 청년들의 필승의 맹세가 탄원서마다에 맥박쳤습니다. 김책제철연합기업소, 남흥청년화학연합기업소, 순천지구 청년탄광연합기업소, 평양 삼일육 전선종합공장, 안악군 오국농장 등 공장, 기업소, 농장들에서 구십오만여 명의 근로청년들이 조국결사 수호전에 떨쳐나서고 평안북도에서만도 십팔만여 명이 인민군대에 입대, 복대시켜줄 것을 청원한 사실은 침략자들과 끝까지 결판을 내고야 말 주체조선 청년 전위들의 억척불변의 의지가 얼마나 무섭게 분출한가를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분기의 연선시대 우리 강원도 청년들의 원수 경멸의 기세는 하늘에 닿았습니다. 도안의 대학 근로청년들, 고급중학교 학생들이 조선인민군 입대와 이 복대를 열렬히 탄원에 나섰고 그 수는 어제 이어서 오늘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쟁 노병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물려준 이 소중한 공화국기를 가슴에 품고 저도 인민군대에 입대하여 나서자란 고향 마을을 목숨 바쳐 지키겠습니다.
각지 대학의 청년 대학생들은 물론 온 나라의 고급 중학교 학생들도 전하의 소년 근위대원들처럼 손에 총을 잡고 침략자들을 쳐물리치는 싸움에 합세할 멸적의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영웅의 이름으로 불리우는 학교들을 비롯한 전국의 고급 중학교 붉은 청년 군의대원 수십만 명이 사랑하는 고향 산천을 불바다에 잠그려는 극악무도한 원수의 무리들을 모조리 경멸 소탕할 드높은 일념 안고 인민군대 입대를 탄원했습니다.
우리 망경대구역에서는 구역 안의 근로청년들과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 사천여 명이 조선인민군 입대 복대를 탄원하였습니다. 사회주의 조국을 없애버리려고 최후 발악하는 전쟁 강신자들을 단호히 쓸어버리고 사랑하는 교정과 고향마을을 지켜가려는 그들의 참군열의, 정말 이것은 우리 새 세대들이 언제나 심장 속에 간직하고 있는 애국심의 뚜렷한 발현입니다.
영웅의 반신상 앞에서 우리들은 김기혁 영웅처럼 우리의 적을 목숨 바쳐 지키고 목외로 떳떳이 돌아오자고 맹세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밖에 없는 조국을 위하여 둘도 없는 목숨을 아낌없이 바친 천구백오십 년대 전승세대의 후손답게 승리를 반드시 안아오겠습니다.
장군님은 전선으로 아이들은 야행사라는 노래를 부르며 자라난 우리가 오늘 적보의 성스러운 길에 자기를 바치는 것은 너무나 응당한 것입니다.
리철민 영웅의 금별 메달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족보의 길에 청춘의 용기와 행복이 있다는 것을 가슴 깊이 새겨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족보의 소설을 달려나가 리철민 영웅처럼 생을 빛낼 것입니다.
조국을 위해, 혁명동지를 위해 독신은 수류탄을 한 몸으로 막은 영웅의 투쟁정신은 저만이 아닌 우리 졸업반 학생들의 심장마다에 세차게 맥박치고 있습니다.
당중앙을 보위할 오늘의 예쁜이가 될 굳은 결심을 안고 입대 탄원 명단에 저의 이름도 첫자리 적어 넣었습니다. 우리의 운명이고 미래신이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모신임을 맨 앞장에서 결성하는 오늘의 방탄벽 준위투사가 되겠습니다.
이 깃발을 신하를 줄 것을 생도부들에게 부탁합니다.
위대한 존중을 안아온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우리 세대에게 물려준 충성과 애국의 넋을 가슴에 안고 수령보위, 조국보위, 혁명보위 성전의 길에 청춘을 바치자고 우리 학급도 전원이 탄원했습니다.
대학 입학 통지서 대신 조선인민군 입대증을 가슴에 안고 리강수 영웅동지처럼 조국의 아들로 살 결심 안고 서명했습니다. 이건 우리 졸업반 학생 모두의 심정입니다.
당의 품속에서 조국의 귀중함을 알고 조국과 혁명, 사회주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바칠 신념과 의지를 굳혀온 혁명의 계승자 새 세대들은 미제와 남조선 괴뢰 역적들이 신성한 우리 공화국의 영토에 감히 불질을 해댄다면 영약 남진의 길에 올라 반미 대남 대결전의 세계적 승리를 기어이 안아올 각오에 충만되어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 총리인 김덕훈 동지가 황해북도, 황해남도의 농업부문 사업을 현지에서 료해했습니다. 황해북도 수안군과 신계군, 황해남도 해주시와 강령군, 옹진군을 비롯한 여러 시군의 농장들을 찾은 김덕훈 동지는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칠 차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는 데서 나라의 곡창지대인 황해남북도의 농사를 잘 짓는 것이 가지는 중요성을 언급하면서 일꾼들이 영농물자 보장 대책을 적시적으로 세우며 불리한 기상기후 조건에 예견성 있게 대처하기 위한 사업들을 치밀하게 조직 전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덕훈 동지는 관계체계의 완비를 현시기 농업의 안정적 발전을 담보하는 데서 선차적으로 풀어야 할 과제로 내세운 당의 의도에 맞게 필요한 자재 설비를 제때에 선행시키고 순차별 날짜별로 계획된 공사를 완강하게 내밀어 올해 농사에서부터 은이 나타나게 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황해남도의 물 문제를 푸는 데서 중요한 의의를 가지는 강령호 담수화 공사장을 돌아보면서 김덕훈 동지는 구조물 설계와 시공을 책임적으로 하는 것을 비롯해서 공사를 최단 기간 내에 완공하기 위한 방도적 문제들에 대해서 지적했습니다. 현지에서 진행된 협의들에서는 모든 부문과 단위의 일꾼들이 농사를 함께 책임졌다는 자각을 안고 농촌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할 때 대한 문제, 앞그루 밀보리 농사에서 과학기술적 요구를 철저히 지킬 때 대한 문제, 모판 씨 뿌리기를 적기에 질적으로 하고 저수확지 농사에서 실질적인 개선을 가져오는 데서 나서는 문제 등이 토의 대책됐습니다. 한편 김덕훈 동지는 여러 교육기관과 과학연구 단위에서 제출한 간석지 건설 공법들에 대해서 요의하고 과학성과 실리성을 보장하기 위한 구체적인 문제들도 진지하게 토의했습니다.